사랑의 하나님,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 저희 연약함을 고백합니다. 삶의 길을 걷다 보면 예상치 못한 광야를 만나게 됩니다. 푸른 초장과 쉴 만한 물가를 기대했지만 막막한 사막과 끝없는 돌길을 걷고 있을 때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. 주님, 이 광야에서 저를 단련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옵소서. 눈앞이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세상의 소리가 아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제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. 때로는 지치고 쓰러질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시간을 주님의 계획 안에서 받아들이고 인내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. 광야는 끝이 아니라 과정이며 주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땅으로 가는 길목입니다. 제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너를 광야 길에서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. 라고 말씀하신 주님, 저의 광야가 절망의 시간이 아니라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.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눈물의 기도가 감사의 찬양으로 바뀌는 은혜를 허락하시옵소서. 광야에서 길을 잃은 것 같아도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하소서. 이 길 끝에서 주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. 광야를 지나도록 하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시옵소서. 오늘도 주님의 손을 붙잡고 걸어갑니다. 광야를 통과한 후 더욱 단단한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